차차 해볼게요.
네.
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. 꿈 같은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.
이거 더 올리면 힘들 것 같아. 숨자리가 헐떡헐떡해서.
일단 조금 올리고 제 말은
그 노래가 좀 어려운 노래라서 그런지 몰라도 잘 못하더라고요. 엄청 힘들어요.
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.
아, 노래 너무 잘하세요. 잘해요. 잘해요.
가만히 서서 노래 안 할 것 같은데.
그래요? 아, 그 춤을 추시는구나. 아.
춤 잘 춰.
아니, 되게 간단한데 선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.
그 스포츠 댄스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그 스포츠 댄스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실수만 안 하면 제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거기 마주보며 따닥 딱 하면 그렇지. 이게 여기 팔꿈치 잡아주는 거야.
아니, 치수 지금. 몸이 좀 안 좋아서. 선생님이 지금 노래 하지 말라고.
진짜?
그래서 아, 모르겠어요.
왜? 목이 안 좋아?
지금 좀 욕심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진짜 이기고 싶고 희재를 이기고 싶고, 아, 이런 애가 있었구나라는 걸 좀 인정을 좀 받고 싶죠.